지금 다음 코스트에, 네, 지금 아마 있다면 쓰지 않을까 싶네요. 비밀 기사가,
이거 2시 시작으로 바꿔놔야겠네요.
생각 좀 해야겠어.
네,
2시. 2시까지는 저희가 노가리를 깔 겁니다. 손님. 동전을 써서 이득을 볼까?
고민하고 있네요. 네. 왕축인가요?
왕축을 거나요?
네.
그러면 저는 그냥 개구리 시켜주면 되거든요.
네, 완전 이득 볼 수 있거든요. 네. 지금 여기 몇 개가 걸렸습니까? 아, 톱니망치요?
야, 톱니망치.
해야 해.
그러면은 저라면 톱니망치 이득중을 하기 위해서 아마 안 쓸 거거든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톱니망치를 쓰네요.
네.
아, 사실 이해는 잘 안 돼요.
네, 이해가 잘 안 되는 플레이입니다.
답이 없어요. 사수를,
자, 여기서 일단 티리온을 생각을 하시고 이제, 네,
네, 티리온과 이제 그 뭐냐, 티리온 하나, 수수께끼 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내가 누구냐고 알 필요 없다. 네.
이건 어떨까?
때문에 사수는 아끼는 쪽으로 가고요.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플레이를 하느냐.
일단 이거는 이거에 죽느니 이거에 박아두는 게 낫거든요. 일단 박습니다. 이거 이제 이거예요.
네. 그쵸, 지금 톱니망치를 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지금 푸는 게, 네, 푸는 것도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요.
말이 없네.
거미를 푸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교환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이거 내가 누구냐고 왕축이네요.
아, 여기,
예, 왕축 아까 고민하는 거 사실 알고 있었어요.
네. 잠깐만요. 동전을?
범폭 어디 갔나요? 범폭 어디 갔죠?
네, 지금 명치가,
명치가 아작이 나기 10초 전이에요.
네, 정리하고요. 저것은 아마 명치.
당연히 명치죠.
네. 잠깐만요. 예, 아, 이거는 지금,
야, 이거는 조금, 이거 사수를 당연히 사용하고요.
네, 당연히 이거는 사술 아닙니까? 네. 네. 아, 정말 어리석은 행동을, 네, 상대방에서, 네.
야, 첫도 잘 나오네 오늘. 어제부터 조금 정리충이 많네요.
야, 네, 이거 엄청 이득 본 거 아닙니까? 이 비밀지기가,
비밀지기가 엄청나게 비밀을 흡수하고 개구리가 되셨습니다.
네, 네,
내가 누구냐고?
예, 이제 사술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사술을 내죠.
알 필요 없다.
아니, 사술이래. 수수께끼를 내죠.
수수께끼를 냈습니다.
사실 지금 좀 코스트가 높았으면은 실바나스와 함께 사수를 사용하는 방법도, 아니, 그건 조금 이상하구나. 참외를, 예, 간정으로 참외를 빼고,
지금 여기 경쟁심을 두 개를 넣었을까 하나를 넣었을까. 지금 네, 보통 하나를 넣거든요. 네.
예, 수수께끼를 이제
네, 수수께끼 사수를 걸면
나이사가 한 장 들어있거든요.
일단 엎드려, 그 다음에
엎드려, 안갚음, 그리고 구원이겠죠.
안갚음, 구원. 네, 그쵸. 네.
실바나스가 그냥 나가는 쪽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수를 또 사용하기에는 이제 후반이 너무 부담이 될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티리온은 나이사로도 잡을 수가 없고 어떻게 어떻게 잡는다고 해도 무기를 주거든요.
네.
그래서 티리온에게 사수를 사용하는 방법, 그 쪽으로 생각을 해서 이걸 지금 내는 쪽이 더 어떨까 싶네요.
시간이 없네. 이건 어떨까?
아니면 저는 썩노를 낼 것 같은데요. 네.
썩노요?
네.
썩노.
저쪽에서 정리를 하게 들어가는 게, 네.
예, 사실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안갚음이 어디 걸리는가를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네. 아, 지금 도발 토템 좋고요.
예. 근데 범폭이 안 나와요. 생각해보니까 이 덱에는 드로우 카드가 하나도 없네요. 그러니까 이거밖에 아, 이거 있구나. 두 장 있네요.
네, 다 정리.
이걸로 정리하지 않네요. 어차피 똑같군요.
네, 이거 구원시키면 되지 않습니까?
예, 당연합니다.
네.
아, 엎드려
임무를
네.
구원이군요.
내려주십시오.
하지만 번개 폭풍이 나온다면 나이사가 나왔습니다. 드로우를 하나 봐야 될 것 같아요.
드로우 일단 보고 대충이요. 네.
대충을
애매하거든요.
사실 엎드려의 구원을 빼는 건 나쁜 선택이 아닌, 예, 엎드려와 구원을 빼는 건 나쁜 선택이 아니고 안갚음이 여기 걸려줬으면 좋겠어요.
여기 걸리는 것도 뭐, 네.
그러면 대지충격을 해가지고 한 방에 죽일 수가 있으니까 그냥 제가 싫어요. 왜 알 필요가 없죠?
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지금 이거
나이사를 그냥 나가야 될까요?
아니요, 사술 말고 나이사를, 네, 나이사하고 대충까지 같이 가는 게,
고맙네. 사냥감 도착 완료.
대충을 보슨코에 쓰는 게, 예.
고맙네.
네, 저 티리온인 것 같네요.
예, 티리온이 있네요.
네.
아, 예, 저도 고맙습니다.
고맙네를 연신 외치고 있습니다. 네.
예, 티리온 빨리 내주세요. 저는 티리온이 개구리가 되는 모습을 꼭 보고 싶거든요. 빛의 신념을
내가 누구냐고? 알 필요 없다.
비밀이 많이 남아있나요? 하나밖에 없죠? 아마 엎드려 안가품이 한 번 나왔었고,
네, 지금 엎드려 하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지금 경쟁심 풀렸고요. 안 갚음 두 번 다 쓴 것 같은데요? 네.
그 비밀기사가 처음에 안가품을 받았었죠?
지금 9원인가요? 9원 지금 하나밖에
안 받았어요. 경쟁심을 받았죠? 아, 그렇구나. 안가품이네, 하나. 엎드려 이미 두 개 다 나왔고요.
네.
일단 이걸 잡아.
지금
일단 이걸 잡아야죠.
네, 안 갚으면 어디 걸리나 봅시다. 아, 이거
사수를 써야, 이건 써야 돼요. 이건 사수를 써야 되고. 사수를 써야 되고. 그럼 이제 티리온이 살짝 걱정이 되는데,
부엉이 같은 거 있나요? 부엉이 없죠.
부엉이는 없을 거.
대충이 지금 두 장인가요? 한 장인가요?
대충 두 장일 거예요.
두 장이. 그러면 대충을 이제 뽑는 걸로. 네.
신성화 좋지 않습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하지만 범폭이 있어요.
네, 범폭이 있거든요. 지금 범폭을 빨리 뽑아야 합니다.
야, 이거
네, 지금 당장 뽑아야 돼요.
저 실력겜 근데 있어도 죽죠.
고맙네.
고맙네.
정령들이 자네를 파괴할 걸세.
고맙네.
자, 누가 인성으로 이기는지.
정령들이 자네를 파괴할 걸세.
예.
네.
정령들이 자네를 파괴할 걸세.
<laughs>
예, 인성질 하시네요. 그러면 치기 전에 나가겠습니다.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인성질을 하기 때문에 나가주는 거거든요. 저 그냥 바로 명치 썼으면 저도 예, 고귀한 죽음을 맞았을 텐데 아직 시간이 좀 더 남아있네요. 좀 더러운 덱을 해볼까요?
잠시만요. 지금 선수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예.
네.
아, 지금 덱 때문에. 예, 한 판 더 하겠습니다. 노란 네모 저 이거 진짜 못하거든요. 아, 이거 한번 해볼까요? 야, 이 덱이 전설이 많거든요. 전설이 잠시만요. 위에서부터 세볼게요. 알레스트라자가 있고요. 네파리안이 있고요. 8코스트의 전설이 라그나로스가 있고요.
가로시
그 다음에 게돈이 있고요. 실바나스가 있고요. 바꿈이 있고요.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로데브도 있네요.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존스는 안 넣습니다.
벌목기를 들고 가는 것도 괜찮은 선택일 것 같은데, 왜냐면은 벌목기가 가장 낮은, 그러니까 하수인 중에서 이제 부엉이를 제외하고선 나머지 중에 가장 작은 그 코스트가 작은 하수인이고, 저건 사제예요. 사제면 아마 용 사제일 가능성이 높고요. 저는 그대로 들고 가는 쪽이 괜찮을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네, 이건 뭔가요? 박밀인가요?
예, 박밀입니다. 박밀 전사는 이제 방어도를 차곡, 트루아트를 얘기 안 했었네요. 이제 트루아트 박밀. 예, 트루아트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차곡차곡 방어도를 쌓으면서 너는 나의 명치를 절대로 때릴 수 없다.
네. 네. 그쵸.
내 방어도를 다 깎기 전에는 절대로 때릴 수 없다.
네, 지금 패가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방어도가, 예, 첫 손패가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지금 보통 사제 하면은 이제 용사제, 네.
용사제와 클래식 사제 생각할 수 있는데 요즘에 클래식 사제는 많이 보이지 않죠.
네네. 네.
어이구, 박사붐이 나왔습니다. 희대의 사기 전설 카드죠.
네, 알랄사자.
이렇게 가네요. 이걸 껴놓거나 영능을 쓰거나,
사실 도끼가 있다는 걸 밝히지 않고 플레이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도끼가 없다고 생각하게 하는 쪽이 더 좋을 것 같네요.
네, 그 북녘골 같은 거 금방 내버리거든요.
예, 사실 저에겐 북녘골 제압할 수 있다니 강타도 있고.
네. 아, 주군이요.
야, 저거 뭔가요?
네, 잠시만요. 지금 이거
격돌로 카드를
네, 격돌 카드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마격을 잘 뽑았거든요. 일단은 그대로 진행하고 다음 턴에는 무조건 잡을 수 있거든요.
네, 일단은 네. 네.
네, 강타와 박밀.
강타와 박밀이 있어서 네.
예,
아, 지금
이거 잠깐만, 천정내열덱 같죠?
잠깐만요. 이거 분위기가 좀 이상한데요?
천정내열덱이라고 예상이 되네요. 지금 이거 내면의 열정 같죠?
다친 사람 있나요?
네, 일단 카드를
이 천정내열덱의 느낌이 좀 강하게 나는데,
네. 이거 얼른 저 주군을 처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거 마격이 안 나오면 힘듭니다.
네. 지금 이 상황에서
이거는 이걸 사용해도 전혀 의미가 없어요. 6댐밖에 줄 수가 없기 때문에 방어도를 쌓는데 그거 깎이는 게
네, 아니면 지금 드로우를 이제 차단을 하는 방법도 있는데 네, 벌먹기가 네, 나은, 아니면 이 죽발 하나 끼고 미리 세팅을 해놓는 것도, 아, 근데 사실 강타가 있어서 네.
드로우 차단보다는 그냥 벌목기가 나가는 쪽이 어떨까. 죽음의 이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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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었거든요.
아, 네.
아파요.
아, 잠깐만요. 이건 너무 아프거든요.
아파요. 많이 아파요. 하지만, 아, 그래도, 야, 이거 뭔가요?
네, 지금 5턴에 게임 터지거든요.
이게 게임인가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요.
아, 잠시만요. 지금, 네.
하지만 전 이거 이길 수 있거든요. 전 이길 수 있어요.
네, 실력 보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제가 좀 한 실력 하거든요.
아, 네, 아,
야, 전하이복. 위기 뒤에 이제 나에게 복이 온다.
네, 네,
이 폭탄 그래도 뭐 빠르게 뺐습니다.
네.
하지만 저에겐 알렉스트라자가 있기 때문에
네, 동전 박분도, 네, 괜찮은 것 같네요.
당연히 나가야죠.
네,
지금 이미 비폭탄도 빠져있고,
네,
나와봤자 이제 신성한 폭발.
네, 그쵸. 지금
하지만 그런 거 쓸 수는 없고 아마
나이사가 있으면 나이사, 아니면 어둠, 아, 죽음, 죽음.
나의사 죽음을 사용해야 되겠죠.
네. 아, 잠시만요.
이분 명치충인가요?
이게, 잠시만요. 이거
하지만 한 번에 9뎀을 넣을 수 있는 카드가 없거든요.
네, 9뎀을 넣을 순 없죠. 네.
벨렌 같은 게 정분 설마.
정분인가요? 정분이면 인정하는, 네.
하지만 정분은 이런 표시가 나오지 않습니다.
네, 아, 그렇죠. 정분은, 네.
정부는 적 영웅에게라는 표시가 있기 때문에 카드를 내기만 하면 자동적으로 명치에 화살이 날아가죠.
네. 네.
아마 신성한 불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서리악이요?
좀 신기한 덱들을 사용하고 있어요.
네, 잠깐만. 이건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이거를 지금 뻥카로 생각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사실 그래도 이거와 이거 이거로 하면 정리가 가능하거든요.
네. 한번, 네.
근데 저는 뻥카를 믿지 않아요. 저는 상대방을 절대적으로 신용을 합니다.
네, 일단 한번, 네. 아, 그렇습니까?
용이 있기 때문에 했겠죠?
네. 네. 한번, 네, 가격 한번 해보고, 네.
일단 하나 박아보겠습니다.
아, 네.
갑자기 불신하고 싶어지네요.
<laughs> 네, 네네.
그냥 이거 박겠습니다. 근데 원래 이게 맞아요.
네, 원래 맞아요.
있네요. 용이 있습니다.
네, 있네요. 용이 있습니다. 네.
아마도 이세라겠죠?
네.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제 사제의 용은 이세라. 천정내를 맞았어요. 죽군 20대 맞았습니다.
네, 5턴에 죽군 20댐. 네.
하지만 박밀은 미래를 도모한 덱이거든요. 뭐 알렉스트라자인가요?
네, 잠시만요. 이거.
뭐죠?
아니, 아까부터 지금 이러지 않습니까?
아까부터 이거 왜 자꾸 명치에 심부림은 여기 쓰셔야 되거든요.
네. 자꾸 명치에 갖다 대네요. 네, 지금
지금 5뎀 먹겠다고 지금 이거 7뎀씩 계속 받을 순 없는 거잖아요.
이거 약간 인성질 아닌가요? 이거 약간 이 돌아가는, 네.
예. 그러면 저도 같이 안녕하세요.
하, 잘 만났군.
네.
예. 용사제였나요?
잠깐만요. 용과 지금 천정내열을 합친 덱이었습니다.
천정내열을 합친 덱이었어요.
네.
근데 이번엔 저에게는 박밀이 있거든요.
잠깐만요. 이거 좀 무서운데요? 이거 빨리, 네, 빨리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네, 어차피 뭐 박밀 2개 있으니까, 네.
지금 복수가 3뎀 반짝반짝 거리는 거, 야 이거 영능 도끼로 가겠습니다.
까나도? 네, 까놓으면 이제 네.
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아만보예요. 아, 야, 오늘의 아만보. 야, 벌써 나왔죠?
네, 아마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네,
지금 날 모욕하는 거냐?
아, 모욕당했어요.
정신이 오락가락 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냥 난투 치면 돼요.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아,
상대에게 항복을 권유하는
항복을 권유하는, 아, 넓은 마음씨, 아, 자비로운, 네.
야, 넓은 마음씨. 예, 제가 좀 몸체는 작아도 마음은 넓거든요.
네.
아직 38분밖에 안 됐어요. 그리고 퀘스트도 하나도 깨지 못했습니다.
아,
빠르게 깰 수 있는 세비즈 씨가 만든 미드아크를 해보겠습니다.
세비즈 참 잘하죠. 네.
예, 엄청난 덱을 잘 만들어왔어요.
네.
하진 근데 제가 등급전 돌리는 것도 정말 오랜만이에요.
그쵸. 투기장 유저 아니셨습니까?
예,
네.
돌단! 그 상대는
골드 다 투기장으로 벌은 거거든요.
네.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제이나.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마나거인.
일단 이거는 갈아야 되고요.
네, 박어는 갈아야 되고, 네.
임프 폭발도 가는 쪽이 좋다고 생각하고요.
지금 상대가 법사. 법사 보통 요즘 템포법 아닙니까?
지금 두 개 템포법, 파파법이죠.
네. 아, 페파법이죠. 네.
파파법을 임프 폭발로 차단할 수 있을 거라는 아니라는 생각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아마, 네.
아닙니다. 근데 모두 갈아서
네, 아, 그래요?
알은 칼지 말고
알은,
카드를 가져오는 게 어떨까 싶었는데
네, 뭐 그것은 이제 저는 이 덱을 많이 돌려보지 않아서.
알은 들고 가겠습니다. 알은 들고 가고
네. 아, 네, 괜찮네요.
압도적인 힘이
네.
괜찮습니다. 이제 2턴에 이거 나가고
네.
운명의 파멸에서 말가니스를 뽑는 실력만 있다면
운명의 파편은 말가니스를 뽑으려고 있는 카드가 아닙니다.
1, 2단
1, 2단 1, 2단이 살아계신다.
네. 아, 1, 2단. 네.
1, 2단님이 살아계신다. 3, 2단님이 이게 기법이었어요.
아, 기법인가요?
어제 페러 선수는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던 노우미.
네. 다른 의미의 노동노군요. 네.
야, 노동노 당했어요.
네, 어제 페러 선수 계속 손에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까?
예.
네. 왜 이걸 아끼는지 모르겠어요.
지브스. 아, 설마 그 죽으면 기계 부품이 들어와서 지브스를
아, 잘 모르겠습니다. 네, 지금
살짝 답이 없어요. 영능 써야 될 것 같죠? 영능을 써서 카드를 한 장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킴을 써야 될까요?
그거를 조금 아깝긴 한데,
아깝긴 한데 명치가 터질 것 같아요.
더 아까워요.
그래서 아킴을 써주고
지금 기계법이 템포 빠르거든요.
예, 템포를 따라가주는 게 사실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지금 여기서 이제 네, 여기서 지금 3코면 뭡니까? 그 3, 4짜리 거미전차가 나올 수도 있고, 네, 안녕 로봇이라도 나오면 이게 조금, 네, 곤란해집니다.
네, 거미전차가 나옵니다. 예, 안녕로봇 나오면 좀 골치가 아프죠.
네.
하지만 저에겐 토마토가 이미 두 개나 손에 들어와서 이제 잘만 버티면,
네. 누가 감히? 네. 아, 잠깐만요. 얼음 화살로 이제 정리를,
정리는 안 하고 명치를 치겠죠?
아, 네.
예, 계속 말씀드리지만, 예, 이분은 사실 잘 다루고 계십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차피 이제 다음 턴에 그럴 거기 때문에.
자기가 손해보는 교환은 안 하는 쪽이 훨씬 더 좋아요.
네.
지금이라도 교환할 수 있거든요. 영능을 잡으면 4코스트를 쓸 수가 없으니까.
아, 올빼미, 네, 과감한 결정합니다.
야, 올빼미.
네.
야, 근데 사실 공허 소환사의 올빼미 좋은 선택이에요.
네. 네, 좋은 선택이군요. 네.
운명의 파멸.
자,
네, 실력을 보여줄 때입니다. 네.
일리다님이 살아계신다. 야!
아!
야, 일리다님이 살아계세요.
야, 이거, 네.
야, 일리다님은 살아계세요.
야, 이거,
야, 저장됐어요.
네.
야, 일리다님 다시 돌아가셨어요.
<laughs>
하지만
아,
황금양이다.
황금양이다.
황금양이요.
양이 반짝반짝 거리죠.
아, <laughs> 야, 114님 근데 <laughs> 순식간에 가버리셨어요. 네.
괜찮습니다, 일리다님.
아,
명치가 좀 아파서 영능을 사용할 수는 없을 것 같고 토마토를 내겠습니다.
네. 토마토 하나 더 내는 것도, 네.
다음 턴에 이제 토마토를 잡아먹는 방법도 있을 것 같고,
네네.
5코스트에는 두 개가,
네.
야, 평등하네요.
네, 실력이, 네.
한 대씩 때려주셨어요.
그냥 화사관이라고
하사관하고 박아버리면 되죠.
보면 이제 누가 감히
잠시만요.
아, 근데 이것 때문에, 예, 먹으면 돼요.
근데 공허의 괴물 때문에 지금, 네.
아, 근데 그냥
아니요, 아니요. 그냥 이제 제 생각에는
바다거인을 내고 화사관으로 저걸 박으면은 공허의 괴물가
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
이제 누가 감히를 믿어야지.
그래도 조금 아쉬운데, 뭐 그래도 네, 방어까지 나가니까, 네, 괜찮습니다. 한번.
잡아, 잡아, 잡아.
감히.
누가 감히
아, 네, 실력이, 네.
나를 부르는가.
이것이 실력인가요?
이 누가 감히가 좀 츤데레거든요.
네.
이제 등장 대사는 자, 누가 감히 나를 부르는가.
네.
까짓것 해주지.
아, 까짓것 해주지.
야, 층층거리면서 해주거든요.
네.